차 한 대 더 있다.
나 차로 갈아탈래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, 이거 너무 싫어.
어우, 깜짝아. <laughs>
오케이.
나, 나 때리는 줄?
<laughs> 살짝 맞을 뻔했어.
어, 저희는 항상 오파트인가요?
네, 야산 아파트 가겠습니다.
네.
또 가요, 저기?
네.
항상 오파트예요, 항상.
<laughs> 오파트 오거든요.
아,
사파트 가시죠. <laughs>
나 여기 집, 여기 짤 집.
네. 아이고야, 꿀집 털어야겠다, 그러면.
저 끝에서부터 볼게요.
그다음, 네, 저도 한 명 사파트 쪽. 오케이. 그러면 저기, 겨- 경민이 형 보시고. 어, 오늘 일토바이도 있네, 여기. 차 많네.
어, 나 이거,
일단 가야 되는데 자리를 어디 잡아야 될지 잘. 여기 차 한 대 더 있다.
나 차로 갈아탈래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, 이거 너무 싫어.
어우, 깜짝아. <laughs>
오케이.
나, 나 때리는 줄?
<laughs> 살짝 맞을 뻔했어.
어, 맞을 뻔했어. 간당간당했다.
<laughs> 어, 에임 티어스 맞았다. <laughs>
<laughs> 일본 핑 가, 일본 핑 가는 거 아니야?
어디 가요, 형님들? 아, 옆에 가는 거였어요? 아, 오케이.
오빠 가는, 가자고 찍어놓은 거 아니야?
확인이요. 네.
오, 사십팔 명밖에 안 남았네.
어, 뭐야, 깜짝아.
나 그냥 대충 아무 데나 막 쏘는데. <laughs>
아,
이염사격, 이염사격. 오면 죽어.
형, 어디 가세요, 형님?
팔각정이요?
아, 오케이. 그럼 저희 여기 있을게요.
에? 왜요?
아, 움직여요, 저희?
네.
네.
뭐, 상관없어요. 아, 아씨.
형, 뭐예요?
아유, 칼 맞았어요.
아씨.
<laughs> 아, 네, 여기도 근데 썩 좋진 않아서, 네, 일본 편이 있을 것 같, 같거든요? 제가 능선 볼게요. 아, 근데 차가 위험하긴 하다. 뒤- 경민이가 뒤에 봐줄래?
난 뒤에 봐, 어, 뒤에 총소리 난다.
여기.
말하자마자 나는데?
뒷능선 제가 볼게요, 그러면.
나 보러 나가는 중.
건물 안에서. 오케이.
어, 저기 버기가 세워져 있는데 앞능선에 어디냐면 여기? 차 두 대.
우리 집 쪽에 아까 거기. 우리 집 쪽에 싸우는데?
어.
저희, 저희 아까 거기 그 집, 그 집이요?
얘, 얘 있던 집 쪽에. 예.
그쪽으로 움직일까요?
아니야, 여기서 그냥 보면 될 것 같아, 능선에서.
보면 바깥쪽 보이거든요? 그, 좀 붙어진다.
아니야. 거기 아니야.
저기 보인다. 백칠십오, 백칠십오.
백칠십오.
어디야? 위에 능선이야?
네, 능선이랑 아래랑 집 쪽이랑 싸우네요. 이거 식생 있으니까 식생 잘 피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식생 때문에 안 보여.
네. 쟤네도 우리 잘 못 보니까 틈으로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뒤에 그러면은 봐야 될 것 같은데?
능선에도 있어요. 예.
그 뒤에 제가 볼게요.
일 번 핀 능선이랑.
능선 쪽 그럼 제가 먹고 있을까요, 이쪽?
아니요, 아니요. 내려오셔도 돼요.
어이구. 쏘리.
저쪽에 있는데.
예. 근데 양각 맞을 것 같아가지고.
오케이.
그래서 이제 그냥 우리, 우리 이쪽 지역만 막으면 될 것 같아요.
어, 여기 어디야? 더블유 방향. 어, 여기?
식생 또 가려져 있어서 우리 잘 안 보이거든요.
이 번 핀? 사람?
이번 핀?
있었어?
이번 핀?
어, 어, 오고 있었어. 저기 언덕, 조그마한 언덕. 누구랑 대화하는 거야? 어, 여기 앞에 언덕.
아, 와이프? 아, 어디, 직능선?
어, 어,
아니,
Waypoint 일 번?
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.
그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거의 다 왔네?
맞나? 맞나, 거기?
바로 핀데.
아닌데? 저 건너서, 건너서. 어, 여기. 이 번 핀. 두 명 봤어.
오케이. 가까워지면 좀 쏠게요.
어, 자기장 좋아.
어, 좋아요. 나쁘지 않아요, 이 정도면. 우리 바깥만 보면 되긴 하는데. 불쌍하네, 차도 없고.
아니, 얘네 걸어오고 있었거든?
뚜벅이네.
응.
일 번 핀 쪽. 안 보인다. 지나가네요.
어, 여기 네 명? 풀 스쿼드. 어디냐면은, 여기.
이 번 핀에?
어, 이번 편에 네 명.
와, 내 말이야?
스쿼드.
야, 재밌겠는데, 이거?
어. 얘네 지금 여러 개 지금 각 재고 있거든?
오.
언덕 삼아서.
꿀잼 보장이네. 여기, 여기, 이쪽에서도 이렇게 하나 들어가요. 한 마리 보여요.
어, 지금, 어, 여기까지 왔어, 하나.
네. 우측으로 돌겠네. 안 돼, 누가 쏘는 거야?
뛴다.
안 돼. 어?
건너는데? 건너는데?
아니, 너무 가까, 더 가까운, 가, 가까이 되면 써야 돼.
여기까지 왔어.
세 명.
네 명 다 뛰어.
세 명이요? 네 명?
한 명 다 뛰었어. 어, 여기 언덕까지 두 명 다.
네 명. 쟤네 다 같은 팀이에요, 네 명? 쟤네?
응, 응. 같은 팀. 지금 여기까지 왔다. 애들 이 번 핑.
네.
넘어온다.
하긴. 너무 멀어서 이게,
어, 근데 얘네 우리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반대로 가네, 지금.
어, 반대로 돌 거야, 아마.
오.
어, 꿀잼?
한 대.
오케이, 나이스. 하나, 하나 섰다. 얘도 빡쳤나봐. 오, 나 맞췄어.
어우야.
걔 계속 엄호해주는데, 쟤네가?
잘 쏜다.
어. 뭐야, 어디서 맞아? 저 뒤에서 맞는 것 같은데?
근데 쏘는 것 같은데?
이 언덕? 어, 뭐야, 위에! 위에!
어딨어요?
뒤에 능선?
어, 이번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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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아.
나무, 보이지?
아, 조졌다.
쉣.
아, 밑에 있던 애들 붙었나?
오빠 바지 너무 튄다.
아, 그래? 아, 얘네 올라왔나 보다, 내 말이. 얘네 싸우나 보다, 위에 있는 애들. 아, 에임 개쓰레기다, 진짜.
나이스.
어, 씨.
오호. 뭐야?
아, 개쓰.
오빠 피!
아, 제발! 아, 끝났다! 아,
까비!
며.
깝깝까.
<laughs>